Go go go. 이쁘다, 야.
너 잘 어울린다.
아니야. 아, one one zero two. 아니, 어, 아니야. 우리 아니야. one eight zero one인가?
에이, 에이,
원 에이 원 제로.
네. Thank you. 아빠가 이거 챙겨줄 거야? 김치. 왜 저래? Sunny side up을 하나 먹자.
야채를 많이 먹어. 야채를 많이 먹어 건강합니다. 먹을래? <laughs> 케찹.
엄마 너 오믈렛이야 뭐야? Scramble. One scramble.
소스를 가져왔어.
나 어제
진짜?
분위기 보려고. 아, 분위기 보려고.
샀어?
아니?
이거 잃었어?
분위기 보려고. 삼십 불 주더라.
어, 진짜? 삼십 불?
응.
사람 많아?
한 열 명 있었어.
열 명?
응.
가자, 오늘은 가보자.
응.
어디를?
일 층이더라? 난 그 건물 오픈된 줄 알았는데.
카지노.
애들은 못 가잖아.
아예 못 들어가지.
애들은 집에서 카지노 봐야지, 영화로.
오.
야, 얘 카지노 갔다 왔어.
지금 형 항상 그래.
우리 홍진이는 <laughs> 항상 그래, 항상.
컨셉이야?
<laughs> 뒷글자가 뒤에 와가지고 이제. 오, 계란.
너 안 나와.
우리 엄마 여기다 오냐?
아,
빵을 두 개 갖고 오더라냐?
아빠에겐 소중한 영상이야. 아빠 잘 봐.
빨리 가서 찍을게. 짠! 갸루, 갸루 한번 해줘. 왜? 왜? 뭔 일이야?
아, 아니 같이 하면 좀 더 싸게 할 수 있으니까 혹시라도 하실 거면.
이십구에 해준대요?
봄이랑, 봄이랑 우티카에 있을게.
지금?
응. 구, 구경 다 할 거 하고.
아, 쇼핑 안 해?
난 뭐 할 게 있나?
그러면은 티셔츠 안 사? 돈 좀
뭐 살 게 있어?
가방 바오바오 수민이 거. 그거 대신 사게.
저기, 저기, 저기서 찍어야지, 저기서.
봄아, 일로 와. 어?
내가 여기서 쫙 가, 가는 거 찍어야 된다.
어, 아까 설명을 해봐.
골 때리게 아니지.
아빠, 나 여기 너무 아파.
어디?
여기 발이 까졌어.
봐봐.
아,
어디? 아, 아빠 이따 밴드 붙여줄게.
아, 만지지 마.
왜, 왜 까졌어?
아직? 지금은 물 안에 있으니까 괜찮은데.
안 괜찮은데?
귀엽게 나와?
너 진짜 귀엽게 나온다.
벌써 뛰어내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 베트남 여자 세 명이 있네. 우, 덥다. 야, 지금 호양 가면 죽어. 쉬었다 가자.
아, 연우 우산이 갖고 올 거야, 연우.
너, 얘 모자 그거 안 갖고 왔어?
응. 안 가, 안 쓴대가지고.
그, 아.
야, 연우야, 너 저거 뭐라도 하나 사줄까? 삼각형 모자라도 하나 사줄까?
아니야. 저기 햇빛에 없을 거야, 우리.
밥 먹고 해질 정도에서 호이안 가자. 몰라, 식당은 나도 잘.
우와.
와.
고양이 사람들.
강아지 봐, 강아지. 무서워?
어, 이쁘다, 여기. 연우야. 사진 찍을까?
여기는 사진 진짜 찍어야 돼.
아, 여기 사진 찍어야 되겠다.
어. 저기 후문으로 나가면 이쁜 데 많아.
연우 많이 찍어줘. 연우 사진 많이 찍어줘.
시원한 거 먹을까?
왜?
저기 갈래, 그러면?
아무 데나 앉아?
거기가 더 나아.
그래?
찔러서 더
아, 너무 구석이라서. 어? 저기가 이뻐. 얘가 뭐,
어차피 둘이 아닌 이상 저 맨 앞에는 앉을 수가. 이게 그래서 저 남자.
어우, 시원한데, 여기? 분위기 괜찮지?
먼저
맛있겠다. 맛있게 먹어.
우리 이거 나눠 먹을까, 스프링?
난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 너희들 많이 먹어.
음.
어저께 그거 맛있었는데, 그만 이거.
먹어도 돼?
응.
응.
같이 먹자.
벌써 다 남았어.
아이고, 좋아.
접시 치워야 되겠다.
응.
너 먹어. 나 별로 안 좋아해.
매운 고추. 언니 이것 좀 많이 주세요. 뭐. 응. 이 분이래? 어, 어때?
쌀국수 또 왔다.
엎었다 이런 거 아니야?
어.
아.
이게
응,
요거면 영화.
야채랑 안 친한데.
엄마 저기 나눠 먹는 덮어. 이게 이거 덮어놓으라 소리 봐.
저희가 파리야.
이게 한국 사람 직원들이.
한맛 괜찮다.
내가 봤을 때 여기는 한국 사람이
여기, 여기가 한국 사람한테 유명해서. 여기만 한국 사람한테 유명해.
한국말을 해야지 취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저기가 입구야. 사거리 지나서. 저기가 여기가 입구가 아니라 저, 저기가 입구야.
아, 저희가 입구구나.
어.
내려가면 돼야지 뭐. 어쩔 수 없지.
그때 호영이랑 왔을 때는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았었어.
어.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러다 새벽에 도착해서 계속
야, 이거 시상식 드레스야?
술 먹고 막 조식 먹으러 일찍 일어나고.
어, 어, 그 잠 못 자서 너무 피곤했어. 나 죽는 줄 알았어, 그때.
약 필요한 거 없어? 약국 있나?
아빠,
어?
졸려.
쭉 나가서 위치를 보고 길 안 잊어버리게.
나, 그러니까 나가서 직진하는 그 위치.
어, 어.
여기 나가서 뭐 있는지만 보면 돼.
응.
근데 우리가 이따 건너가야 되거든. 야시장이랑 그 베트남 데랑 다 건너가야 했어.
아, 아, 나는 이 저렇게 깊숙이까지 처음 들어가 봐. 나 여기 섞여 있어.
화장실도 안 좋아해,
나 일 번이야.
잠깐 찍어줄게.
간다. 응. 안녕. 안녕. 줘?
한 바퀴. 에이.
진짜 많이 걷네. 완전 조금 동네야.
야, 이거 얼마야? 십 분에 만 원 버는 거야? 대벌들인데?
와.
응, 여기 아줌마 뭔데?
그걸 기다렸잖아.
아, 진짜?
어. 마사지 아까 하러 간다는데 이거 하니까 기다린 거야.
아, 진짜?
어.
사람이 없으니까 되게 금방 와.
어. 어. 그치. 엄청 금방 왔어. 에이.
아, 이게 없는 거야?
어, 사람 없는 거야. 그 장난 아니었다니까?
토요일이었어?
어. 거기 걷지를 못했어, 거기를. 근데 재밌어?
시원해.
시원해?
그 뒤편은 진짜
재밌었어? 괜찮아? 좋아? 나 마사지 받으러 가자.
마싸.
천국이다, 천국. 너희 서서 앉아. 아빠 가운데. 아빠 끝에 앉아.
아빠 끝에.
어디?
빅, big size
아빠 빅 사이즈. 저렇게.
봄아, 좀 쉬어. 한 삼십 분 자.
응. 아빠가 너 때문에 마사지 하는 거야.
스몰머니가 없어.
내가 보기엔 이 아줌마 가져올 것 같아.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아, 내가 빼놨구나.
줘, 줘.
왜?
내가 주게.
누굴? 다?
응. 아니, 세 명.
이거 봄이 언니 아니야?
어, 보미 언니.
봄이 언니 이만 동 줘.
언니. <laughs> 또.
네 언니 이만 동 줘.
어, 그리고 또.
내 언니 이만 동 줘.
여기 어디 갔어, 언니들? <laughs> 잔돈이 없어. 또 언니 하나. <laughs> 좀밖에 없어. 감사합니다.
엄마 표정 너무
한 번만 좀 나오는 거잖아. 아니었나 봐.
부담되게 뒤에 사람.
웃지 마.
그러니까 부담되게.
자, 됐어. 봄이 들어가 얼른 이제.
틱톡 틱톡.
입술 아니야.
입술 아니야. 아니야, 입술 괜찮아. 입술 아니야. 입술 소환.
아, 팔 하나 올려.
야, 이거 아홉 내가 시원해졌어. 입술 아니야.
김치! 깍두기!
연우 들어가. 연우는 딱, 연우는 그냥 면상 딱 거 한번 찍어. 몇 장만 찍어.
한 장만 찍고 나올게.
어. 치마 똑바로 하고.
이쁘다.
진짜 잘 받는다 이거.
이쁘다. 이쁘게. 여기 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한번 봐요.
연우야, 어, 어 예쁘다, 예쁘다. 연우야, 너 그 이, 그 이, 보미 언니가 보내준 이모지 닮았어.
이쁘다. 아, 이쁘다. 너무 잘 나온다.
그치, 그치, 그치.
어. 연우야, 저쪽 한번 쳐다봐봐. 먼산. 그렇지. 아, 잠깐만, 잠깐만.
저런 원피스 예쁘구만. 와, 온 김에 원피스 하나 사자.
응.
저런 거 예쁘구만.
그래, 연우야.
자, 들었어? 휴지 한 손에 쥐고 있어.
어? 연우야, 이쁜 거 하나 사라.
가입시대.
목젖
너 여기 녹음 다 들어갔어? 이거 뭔지 알아? 이걸로 엄마 대가리를.
안 들어갔어. 아까 녹음 처리해줄게.
배터리 없어 보면 이제 배터리 바꿔야 돼. 피곤해? 헬리오가?
가자.
Yeah, thank you so much. Hope you like this song. Vâng, và tiếp tục chương trình sẽ là một ca khúc của Chillies, một ca khúc rất là quen thuộc với chủ đề là Nếu như mai không đến. Xin mời tất cả mọi người cùng lắng nghe. Và tình kia ngỡ đâu em buồn đau trách móc tôi một ngày, vì sao ta lại yêu người ta không mãi dối gian, nhưng sao cũng vỡ tan từ khi những bận lòng suy nghĩ. Ê, ê.
여기 일하는 사람들 다 젊어.
열한 시 반 정도에
진짜 관광지, 관광지다.
열한 시 반이면 난
여기 가나 저기 가나 전부.
코리아 안녕. 코리?
돌이라고?
어제 진짜, 어제도, 어제는 진짜 빨리 잤어. 빨리 잤어. 아. 어제 눕자마자 잠들었어.
그냥 뻗었어? 나도 그런 거 같아. 야, 여기 봄이, 야, 여기 봄이 친구들. 내가 보기엔 고딩들.
곧 결혼을 하자. 물 사야 되지 않아, 자기야?
물 사자.
니네 청소했어?
어, 했어.
네 개 들어왔지, 물.
어, 어. 근데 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어, 어. 시원한 게 없어?
너는 시원한 건 있는데 큰 거 하나 사서.
그럼 이게 나는 더 좋아, 이 브랜드가. 어.
아, 닭다리 시켜먹을 것 같다.
어, 여기 있네.
컵라면이랑 닭다리.
야, 이거 천이백 원. 나 이거 먹어야지.
내 마트 안 가?
갈 거다.
여기서 살 거야? 싸?
천이백 원.
이거 더 싼 거 아니야?
모른다.
연유공주님 납시오.
그런 거 같은데?
연유.
야, 섞어봐, 맛있어.
그래, 불닭 짜장 아니야.
자, 불닭 그만 먹고 짜장도 그만 먹고 빨리 이 하이쿠이를 먹으라고. 옆으로 좀 똑바로 앉아볼래?
네. 자, 야채, 야채 샐러드. 어, 얘 뭐 들어? 오이 봐. <laughs>
너무 따뜻하다. 그 시원하게 해가지고 먹으면 좋을 텐데. 어, 안에 소스 있어.
아, 소스 있어?
이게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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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 저기 뭐 접시에다가 해야 돼?
에,
그릇에?
모르겠는데.
아, 섞어올게. 샐러드처럼.
얘는 뭐야?
응.
응. 피철리즘이야? 야, 먹어.
어, 닭발 무서워.
그릇이 없는 게 함정? 여기 있네.
소스 필요 없는데?
세 잔째.
여기다 해, 여기다. 자기야, 닭발 여기다 옮기고 여기다 버무려.
아니, 작아, 작아, 작아.
작아?
이게 진짜. 어머.
야, 이 빵꾸똥꾸야.
얘 뭐냐고.
뭐?
함박 스테이크.
아니야.
아니야?
응. 빨리 먹어, 수민아.
대박이야, 자기야, 이거.
오늘? 야! 화제가!
어?
불맛 짱!
야, 여기 소스 겁나 많은데?
우와!
어, 또 그 소스인가 봐.
야야.
아, 저기 있다니까. 진짜 맞다니까? 그 소스야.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이 소스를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어. 찍어 먹는 소스 같은데?
봐봐, 만져. 어, 매워.
야!
어, 매워.
수민아, 이거 그냥 했을 때 불향이 확 나.
이거를 찍어 먹는 거지, 이거. 찍어 먹는 거지.
음.
아, 그런 거 같아.
어, 매워.
뭐 찍어, 아, 찍어, 찍어, 찍어.
어떻게 해야 돼?
앞접시.
짜장 건더기는 왜 안 넣었어?
수민아, 앞접시. 까먹었대.
내가 까먹었어.
맞아, 해장을 까먹었네.
야, 붓기 많이 가라앉았어?
어?
손 붓기.
손?
응.
그냥, 어, 그냥 여전해.
아, 부어가지고 반지가 안 빠지더라.
등 위 접시.
그건 또 뭐야?
어, 이건 뭐야? 초록색?
뭐가 맛있는 거야, 홍진아? 이거야, 이거야. 이건 뭐야?
나 이건 안 먹어봤어.
아니야.
이거 먹어봐. 이거 먼저 먹어봐.
닭다리가 일단은 메인 메뉴고.
이게 닭다리야?
응, 먹어봐.
날개야.
어, 잘 먹어.
저, 먹어봐, 먹어봐.
먹어, 먹어.
찍지 말고.
아, 짜장.
그지? 뭐 말하는지 알겠지?
음,
씻기도 전에 향이 느껴지지?
맛있다.
어, 매워.
나 얘 궁금해.
와, 민종아, 맛있다, 여기.
응?
우와!
응.
야! 완전 내 스타일 소스.
어, 또 뭔데, 또 뭐.
음, 짜장 누가 했어?
왜?
내가.
완전 맛있어?
어쩜 이렇게 군더더기 없이 딱 떨어지냐 했니?
맛있지? 잘했지?
이제
<laughs> 그니까.
우와, 미쳤다.
소스만.
야, 미쳤다. 야, 물량을.
야, 내일도 이거 먹어. 야시장 갈 필요 없네. 더 맛있다.
여기를 가자.
어, 청양고추 소스인가 봐.
이거?
야, 야시장보다 더 맛있어.
이거 맛있어? 야, 여기다 볶음밥만 하나 있으면 저녁 딱 되는 거야.
음, 팔아.
그래.
여기 팔아.
아, 진짜?
음.
그리고 우리 내일은 장봐 오잖아, 소스.
응.
매운맛 소스 하나 까가지고.
응.
아닌가?
음.
어머, 쩝쩝충이네.
네.
음.
어제 제가 잘 들어가셨나는 문자
음.
야, 통풍.
음. 음.
아, 너 소풍이잖아.
어쩔래. 참나.
이건 뭐야?
다리 좀 살만한가 보지?
이건 닭이야?
아, 이건 숯불 돼지갈비.
아, 그래?
음.
아, 갈비네? 오, 신기하다.
음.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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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긁었어.
왜?
아, 왜, 왜, 왜?
어, 왜, 왜, 왜?
왜, 왜, 왜? 어디를?
응.
뭘로?
여기 플라스틱.
왜 그, 자기야, 아, 그거?
밴드 있어? 밴드 줄까?
야, 우리 밴드 샀어. 너 어디다 다친 거야?
아니, 얘 손이 그때 탕후루 만들 때 딘
응.
뒤었, 뒤었잖아.
거.
근데
아.
아직 안 났어.
어, 맛있다.
너무 아파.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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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다.
나 이거 맛 없지 않은데?
가성비 최고인데?
너 목식당이야 여기야.
목식당이지. 내가 얘기했잖아. 외식 하는 것 중에 최고 일 위라니까 목식당이. 진짜 제일 맛있었어.
연우, 연우 라면이 제일 맛있나 봐.
이제 해보자.
어, 아파.
보자.
야 진짜 아 진짜 목식당이 최고인 것 같아. 통틀어서 진짜.
한국까지?
어. 뭐 한국에 뭐 유명한 우리 내가 가보 내가 가본 식당 있잖아.
어, 나도 진짜.
뭐 매드포 뭐
아, 야, 발톱까지 하면 어떡해.
야,
모든 걸 다 통틀어서 최고야.
음.
닭발 안 좋아해?
걷다 놓으면 안 되지.
닭발 도전.
음.
닭발 안 먹는다고?
아니, 먹는데 비주얼이 좀 먹고 싶다는.
야, 어떡할 거야?
중국발이었어, 중국발.
어.
엄청 고소해.
맛있어? 그래?
음.
되게 맛있어. 재경아, 저거 먹어봐, 진짜.
아니야. 욕심을 버릴게.
야, 모든 음식의 스펙트럼을 넓혀야 될 거 아니야.
알았어.
엄청 쫄깃쫄깃해.
맛있게 먹어봐.
그거 돼지 갈비.
야만. 허야만.
응.
야, 쟤, 쟤, 쟤 발톱까지 입에 넣었어.
응.
제일 제대로 먹네. 맛있지?
음,
맛있지?
냄새 하나도 안 나고.
음. 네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어.
야, 여긴 뭐든지 냄새가 안 나. 내가 약간 돼지 껍질 쫄깃쫄깃.
음, 음. 괜찮네.
길거리에서 더운데 앉아서 먹는 것보다 그냥 시켜 먹는 게 나아.
야, 희철이 좀 살찌면 좀 아빠 닮을 것 같아.
목식당 하나 차리고 싶다. 규, 규, 규. 목식당, 규. 싸울.
까울.